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는 악에서 선을 거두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악을 싫어하십니다. 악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는 잘 모릅니다. 다만 성경에서 옛 뱀, 사탄이 나타나고 그리고 타락한 천사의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선악이 함께 존재한 것을 아셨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을 인간이 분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선악을 분별할 만큼 충분한 지식과 정보와 분별력이 없기 때문이죠. 근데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거예요. 선악을 스스로 분별하려고 하는 교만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죠. 그러므로 이제 사망이 임하고 저주와 심판이 임했습니다. 악은 무섭죠. 죄악이 이제 아담에게서 가인으로 가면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면서 아벨이 이제 악한 자에게 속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악의 문제를 이해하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악이 모호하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님은 악을 선용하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주 어려운 얘기죠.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문제는 이 악이 우리 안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이 참 놀랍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그럼 내가 한 법을 깨달았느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선도 있고 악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절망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 사실 이 악의 문제, 특별히 뭐 남을 악하다고 말하기 전에 우리 안에 있는 악이 무서운 거죠. 어떤 사람들은 선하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괴물이 됩니다. 괴물. 바울이 이제 고민하는 거죠. 자기 안에 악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중에 그가 절망하는 절규를 하다가 그 다음에 놀라운 얘기를 하죠. 칠 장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우리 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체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악을 다스리고 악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고 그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 압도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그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악이라는 게 우리 안에 존재하고요. 이걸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또 악에서 선을 거두시는 압도적인 은혜가 뭘까? 저도 많이 고민했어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중에 고민하는 중에 깨달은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는 악인의 심판을 늦추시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악이란 한자의 뜻을 보니까 악할 악입니다. 그 뜻은 미워하다, 악하다, 모질다, 추하다, 나쁘다, 불결하다 이런 뜻이에요. 모질다는 말은 마음씨가 매우 매섭고 독한 겁니다. 여기서 완악이 나온 완악. 성질이 억세고 고집스럽고 사나운 것입니다. 악이 역사하면 상처를 주고 피해를 주고 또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악을 좋아하지 말고 선을 좋아하고 선을 추구해야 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악을 버리고 선을 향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잠언 십일 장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근데 인간은 참 안타깝게도 선을 추구하기보다는 악을 더 많이 추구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을 보면 악을 더 많이 추구하죠. 왜냐하면 죄악이 주는 쾌락 때문이죠.
그러니까 죄악이 주는 쾌락이 있어요. 선을 행할 때 경험하는 신선한 기쁨, 유쾌함, 거룩한 유쾌함이 있는데 이것보다 더 매력적으로 역사하는 게 죄악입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 모세는, 모세는 죄악의 낙을 그가 거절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고난받는 것, 선을 추구했죠. 왜냐하면 거기에 더 놀라운 기쁨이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좋은 선택이죠. 히브리 십 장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도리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이 악을 싫어하시고 또 악한 자들의 행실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근데 이제 우리도 보면 악한 사람들에게 고통도 받지만 동시에 우리 스스로도 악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죠. 우리 안에도 복수심이 있고요. 또 우리는 은근히 복수하잖아요. 헬무트 틸리케는 그런 말을 했어요. 경건한 악마. 악마의 모습인데 경건해요. 참 이게 아주 어려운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볼 때 그렇죠. 이 악인이 참 많고 지금 뭐 악인들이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늦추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두 번째가 참 놀라운 그 은혜 중 하나인데요. 악을 어느 선에서 막으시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걸 다스리세요. 악을 다스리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약한 자들의 악을 어느 선에서 딱 막으세요. 마치 바닷가에 가면 바닷가에 경계가 있죠. 그래서 이 경계를 잘 안 넘어가요. 특별하지 않으면 안 넘어갑니다. 참 놀라운 건데, 저는 이제 이 말씀 묵상할 때 떠오르는 게 또 요셉이죠. 요셉에게서 사실은 그 악을, 악을, 선을, 악의 선을 이렇게 끌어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요셉이 나중에 이제 형제들을 만나죠. 만났을 때 이제 형제들이 이제 요셉인지 모르고 그들이 어려움을 청하니까 굉장히 당황합니다. 왜냐하면 그 요셉이 살아있다는 걸 생각하지 못하고 요셉이 그들에게 그들이 악한 일을 행할 때 구걸했을 때 요셉의 구걸을 들어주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서 괴로워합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을 말미암아 범죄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애걸할 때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형제들인데요.
예, 구덩이에 집어넣고, 예, 요셉이 애걸한 겁니다. 나 살려달라고. 그런데 형제들이 구덩이 위에서 예, 요셉을 집어넣고 자기네끼리는 음식을 먹고 있어요. 이게 인간이죠. 자기 형제를 구덩이에 집어넣고 그렇게 아우성 치는데 형제들은 낄낄거리면서 음식을 먹는 거죠. 얼마나 악을 행했습니까? 이 악을 행하는 게 멀리 있는 사람들이 한 게 아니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이 악을 행하는 게 문제잖아요. 요셉에게 악을 행하고 그게 상처를 주고 인신매매단에게 팔고. 근데 신비롭게 하나님께서 그 악이 넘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도단에 이제 요셉이 왔을 때 요셉을 죽이려고 하니까 루벤이 막아요. 아, 그래 죽이지 말고 그냥 구덩이에 던지자. 이게 하나님이 이제 악을 막으시는 거죠. 이제 구덩이에 던져놓고 루벤이 잠깐 자리를 빈 자리에 유다가 말합니다. 뭐 구덩이에서 죽게 하지 말고 그냥 팔자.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마엘 상고에게 팔아야 유다 말을 듣고요. 거기서 이제 악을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거죠. 만약에 구덩이에 놓고 나중에 그를 죽였으면 요셉은 죽는 건데, 어, 유다가 행한 것도 악이죠, 물론. 형제를 파는 것도 악인데, 어, 잘 들어보세요. 나쁜 것은 더 나쁜 것보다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 것보다는 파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악을 하나님께서 싹 멈추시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삼십 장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 그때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라엘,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 정말 놀라워요. 네. 이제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죠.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면서 그 요셉을 보디발이 죽일 수 있어요. 근데 죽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딱 죽이지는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보디발과 그 아내의 악을 하나님께서 어느 선에서 딱 멈추게 하시는 거죠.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생애를 보시면요, 어느 순간 우리가 죽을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데 딱 멈추게 하시는 거죠. 어, 사도 바울이 이걸 경험했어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불법의 비밀을 막는 게 있는 거죠. 악이 막 역사하는 것 같은데 이 악을 탁 막아내는 것입니다.
아, 저는 목회하면서 참 목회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참 어려운 경험들을 여러 번 했는데 어떤 때는 아, 이제 목회가 끝났구나. 예, 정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뭐, 어, 목회가 끝이 나겠구나. 너무 힘드니까요. 너무 망가져 버렸으니까. <laughs> 네. 아, 근데 딱 어느 순간에 다 멈추는 거예요. 네, 다 멈추고 하나님이 그걸 이렇게 선용해서 또 새로운 사역을 하게 하시는 거죠. 아, 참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 은혜죠. 어느 순간에 다 멈추는 거죠. 보세요. 사도 바울이 지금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막 죽이고 감옥에 집어넣고 막 그럴 때죠. 열심으로 그러는 거예요. 스스로는 하나님 위해서 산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악의 모순이에요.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스스로는 굉장히 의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악의 모순이죠. 근데 하나님이 예, 그, 그 당시 사울이죠. 사울이 사람을 죽이려고, 네, 예수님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탁 막으세요. 어디서? 다메섹에서. 그래서 이제 그를 지키시고 또 초대교회를 딱 지켜주시는 거죠. 마지막으로 악에서 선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압도적 은혜에 감사하셔야 돼요. 악과 함께 우리가 경험하는 게 고통이죠. 그러니까 요셉이 고통을 받죠. 고난이죠. 우리가 이름을 붙인 거죠. 나쁜 일이다고. 근데 놀라운 사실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악에서 선을 거두시는 거예요. 우리가 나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선을 거두는 거예요. 자니 에릭슨 타다는 다이빙을 잘못해가지고 전신마비, 이제 그거죠. 목만 쓰는 거죠. 근데 그분이 나중에 굉장히 놀라운 일을 이루시, 이루시잖아요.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미워하는 것을 허용하신다. 우리가 아는 이지선 교수님, 지금은 이제 이화여대 교수님이 되셨어요. 자기 모교의 교수님 되신 거죠. 근데 음주운전 때문에 온몸에 화상을 입고 수많은 수술을 하고 자기와 본래 얼굴을 볼 수 없을 만큼 참 그렇게 됐잖아요. 근데 놀라워요. 하나님이 은혜를 통해서 그, 그 자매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 앞으로 나오게 만들고, 랜디 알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악은 선하지 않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고 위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어떤 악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 우리 이해하지 못해요. 잠언 십육 장 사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히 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나쁜 행실까지도 합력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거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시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이게 모든 것 속에는 사람들의 참 악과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실수도 들어가 있고 우리의 악도 들어가 있는 거죠. 나중에 자기를 괴롭힌 형제들을 만나가지고 요셉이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정말 정말 요셉 대단한 사람이죠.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을 보시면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러면서 칠 절 팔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 후손을 세상에 보내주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와, 놀라운. 이 사실을 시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시편 백오 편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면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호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형, 형제들의 악을 선용하신 거죠. 그 당시 기근을 선용하신 거죠. 또 보디발의 아내의 악을 선용하신 거죠. 그래서 감옥에 넣고 감옥에서 이제 국무총리의 길로 가잖아요. 나중에 이제 아버지 야곱이 돌아가신 후에 형제들이 이제 겁이 나는 거죠. 아버지 야곱 돌아가시니까 이제 복수하겠지. 또 와서 아버지가 용서하라고 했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이 눈물을 흘립니다. <laughs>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기죠. 오늘 설교 제목이죠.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을 보게 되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시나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이 깨달음이 놀랍잖아요. 칼 매닝가가 이런 말을 했죠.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해석이라는 거죠. 십자가는 악을 선으로 거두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였죠. 사람들이 예수님, 사람들의 예수님께 악을 행했죠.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 악을 알지도 못하시는 분을 에게 죄악을 씌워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잖아요. 근데 거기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만드신 일을 하잖아요. 이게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의 예언이죠. 이게 성취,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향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십 절에 보시면요, 놀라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사람들이 악을 행했죠. 질고를 당하게 해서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이죠? 네, 그 십자가에서, 그 악한 십자가, 흉악한 십자가에서 인류를 구원하고 인류를 축복하는, 우리를 죄를 모두 용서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의롭다 여기시는 예수님의 의를 전가시켜주는 은혜가 십자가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인간의 모든 악을 십자가에 담당하시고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그 악을 다 취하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신 본성과 하나님의 성품을 이렇게 심어주셔서 선을 가지고 악을 이길 수 있는 이건 놀라운 일을 베푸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감사할 것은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기가 막힌 말씀하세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어떻게 원수를 용서할 수 있죠? 원수를 우리 축복할 수 있죠? 다윗이 사울을 죽이신데 죽이지 않잖아요. 그때 다윗이 부끄러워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십구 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나는 너를 학대할 때 나, 너는, 나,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너는 나보다 의롭구나. 사울이 이렇게 회개를 하는 거죠. 물론 이제 뭐, 어, 끝까지 회개는 하지 않지만 이게 놀라운, 놀라운 얘기예요. 사실 우리 경험 가운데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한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고 은혜를 베푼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죠. 압도적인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 나 같은 죄인을, 내 안엔 악이 많은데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내게, 아, 내가 심판받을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멈추시고, 어, 바울이 경험한 거죠. 그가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어도, 죽어도 합당한데 그를 살려주시고 그를 충성되이 여겨서 일꾼까지 삼아주셨다는 거죠. 그게 너무 감동이 되는 거죠. 그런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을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우리는 굉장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경험을 해보셨는지요? 또 해보셔야 됩니다. 결코 이룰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해 언젠가 놓아야 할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현명한 사람. 이게 십자가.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선을 악으로 이기게 하시고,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으면요 그도 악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못하게 하나요. 욕을 욕으로 갚으면요 그 사람 욕쟁이 됩니다. 근데 욕을 축복하잖아요. 그럼 축복한 사람 축복을 심는 거예요. 악을 선으로 갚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선을 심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거두는 거예요. 근데 악을 악으로 거두면 그 사람이 괴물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아가지고 역사가 변한 적이 없어요. 악을 선으로 갚을 때 역사는 변화되죠. 아, 손양원 목사님, 여순 반란 사건 때문에 공산당이 아들 둘을 죽였습니다. 근데 자기를 죽인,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자기 양자로 삼았어. 신학교 보내고 그 양자의 아들이 지금 안이서 목사님이라고, 네, 목사가 돼가지고, 야, 네, 선에서, 악에서 선을 거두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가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저는 저희 교회를 좋아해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세워주고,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뭐냐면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선을 베풀고 덕을 베풀고, 여기 가능하냐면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가능. 그 은혜 때문에 가능. 오늘 선교주일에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선교에 동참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